예쁜이, 제주 왔어, 제주.
진짜 너무 귀여워. 어떡하지? 무념무상이시네요. 랑 제주도 도착. 예. 아, 귀여워.
Hi. 저 지금 제주도 왔어요. 제주도 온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그동안 와가지고 차도 사고 집도 하고 이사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어, 하나도 영상을 못 찍다가 <laughs> 이제 찍었네요. 이제 제주살이 시작했습니다. 예. 제가 텍사스에서 오래 살아서 그런지 좀 자연도 너무 좋아하고 약간 차 막히고 이런 거를 조금 힘들어 해가지고 서울에 있을 때 너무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자연도 보고 좀 약간 힐링하고 싶어가지고 제주도를 내려왔습니다. 이번 솔로지옥 쓰리에서 천국도였던 그랜드하얏트에 왔습니다. 우리 저번에 갔었던 곳. 이 층에 있는 카페 에잇에 왔어요. 이렇게 다 보이는 데구나. 예쁘다. 아, 네. 망고 스무디. 음. 한 일 분에 한 번씩 비행기가 내려오는 것 같아.
음, 음, 음. 홈메이드 피클도
안녕. 오늘은 친구랑 같이. <laughs> 아, 예. 안녕. <laughs> 뭐야? 오늘은 친구랑 카페에서 지금 일하려고 여기 무로이라고 엄청 유명한 카페 있는데 거기에 왔어요. 여기 건물이 다 껌, 올검으로 돼 있어서 엄청 깐지나더라고요. 그래서 가보려고요. 어, 진짜 많네.
아예 안에 감귤 무스가 들어가.
이렇게 야외 자리도 있고.
검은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리세요.
All black으로 바꿨다고요. 한국, 한국 스타일. 다시 한국인으로 바뀌었어요.
네.
우와, 예뻐. 음.
제가 지금 제주도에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테이블을 시켰는데 어제 테이블이 도착을 했어요. 근데 이게 조립돼서 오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제가 조립을 해야 되는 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박스를 다 꺼내서 이거를 다 조립을 했는데 마지막에 지금 나사 하나가 안 들어가요. 이 나사가 지금 옆에 구멍에는 다 들어가고 다른 나사들도 다 들어가는데 이 구멍에만 안 들어가요. 지금 <laughs> 이 구멍이 작게 뚫려가지고 아예 안 들어, 안 되더라고요. 쿠팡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쿠팡에 연락을 했는데 이거를 다시 박스에 넣어서 반품을 하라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박스가 이렇단 말이죠. 지금 나오면서 스티로폼이 다 부셔졌어요. 그리고 오면서 박스도 이미 많이 손상됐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다시 못 넣는다, 이거 스티로폼이 다 부셔졌다 이랬더니 아 그냥 박스에만 대충 넣어서 달라는 거예요. 이걸 다시 보냈다가 다시 새 거를 받을 자신이 없어요. <laughs> 아, 머리 아파. 제가 도저히 혼자 안 돼서 부탁했어요. 제 거 테이블 나사 좀 해달라고 부탁해서 나사 하러 갑니다. 아니 제가 이걸 샀는데 <laughs> 이 나사 구멍이 하나가 작아가지고 혹시 이거 저 한 번만 해드리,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얘를 어떻게?
얘가 여기 옆에 구멍에는 다 들어가거든요?
예,
근데 요 구멍에만 안 들어가더라고요.
예.
구멍이 좀 작은가 봐요.
렌치가 있어야 되겠네.
이게 그 불량품이라서 반품을 하라는데 서울까지 다시 반품하기가 좀 그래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예. <laughs> 펴졌다. 네, 제가 제주도에서 진짜 하고 싶었던 게 봉사거든요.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사실 시간이 좀 있으니까 봉사를 하러 가기도 했었었는데 대학교 들어가면서 좀 바빠지고 이러고 또 어떻게 보면 핑계죠. 약간 봉사를 하러 갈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봉사를 그렇게 많이 못 하다가 이번에 제주도 내려와서 좀 이번엔 본격적으로 내가 진짜 독립을 했으니까 어, 봉사도 같이 하고 그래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봉사도 좀 찾아서 이렇게 해보려고요. 약간 제주살이가 기대가 됩니다. 어떡해. 나 자야 돼. 결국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. 피곤해. 오늘은 유기견 봉사센터에 갈 예정이에요. 여기 센터에 도착을 했는데 일하기 전에 먼저 방진복이랑 장화도 신고 일하기, 일하려고요. 강아지 진짜 많아요. 들어오는데 저 멀리서부터 훨훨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음.
안녕. 겁이 많아? 뭐야? 아이야. <laughs> 뭐야? 아가. <laughs> 아, 이뻐. 응, 예뻐, 예뻐. 진짜 예쁘게 생겼다. 안녕. 어. 봉사 다 끝났고요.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. 그 안에 있는 모든 강아지들 똥이랑 이런 그 설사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, 아이들이. 그래서 그거 치워주고, 그리고 이제 사료 채워주고, 물도 깨끗한 걸로 바꿔주고, 그리고 산책도 해주고, 그렇게 해서 총 두 시간 동안 봉사를 했는데, 어, 애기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. 다음 주에 또 오기로 했어요.